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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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예요? 운전해요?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, 왕자님. 으차, 눈이 까꿍 없다. 까꿍 없다. 예쁜 짓, 예쁜 짓. 그게 예쁜 짓이야? 예쁜 짓. 아치, 어이쿠, 넘어졌어. 안녕. 빠빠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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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 가요? 어디 가요? TV 봐? 어? 까꿍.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인다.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인다. 다 숨었니? 다 숨었니? <laughs> 꼭꼭 숨어라 까꿍. <laughs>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인다. 꼭꼭 숨어라. 다 숨었니? <laughs>